공연 열세 시간 전, 예술의전당 음악당 콘서트홀. 열한 시 콘서트 공연 준비로 콘서트홀이 매우 분주합니다. 매번 잘 정돈된 콘서트홀만 보다가 무대 준비 과정을 보니 매우 낯설은데요. 저마다 각자의 자리에서 참 열심히 일하시는 것 같습니다. 세계 최정상의 음악가들이 연주했다는 이 무대. 저도 너무나 자랑스러운데요. 이 자랑스러운 무대를 지켜온 숨은 주역들이 있다고 합니다. 바로 이분들입니다.
클래식 공연에서는 특별히 좀 더 자연스럽고 좀 더 있는 그대로의 소리를 담아내기 위한 작업들이 주로 이루어지는데요. 그런 부분에서 좀 더 제가 중점을 두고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.
공연 열두 시간 전, 무대 설치, 음향 설치, 카메라 설치 등 새벽 두 시가 되어서야 작업이 끝났다고 합니다. 스태프 여러분들 정말 고생 많으셨어요. 다음날 아침, 공연 세 시간 전, 휴게실에서 영상 제작팀의 회의가 열리고 있네요. 진행 순서표를 꼼꼼히 들여다보고 있는 스태프들. 수십 명의 연주 단원들을 촬영하려면 머리가 꽤 아플 것 같네요. 영상화될 열한 시 콘서트도 꼭 찾아서 봐야겠습니다. 같은 시각, 코리안 심포니 오케스트라 단원들도 하나 둘 출근을 하고 있네요. 아홉 시에 예정된 리허설을 준비하고 있다고 하는데요. 영상 촬영이 있는 날이라 그런지 공연을 준비하는 모습이 꽤 진지합니다.
예술의전당의 정말 대표적인 기획 프로그램 중에 하나고요. 어, 이천사 년 구월부터 첫 공연이 시작되면서 어, 현재까지 아주 큰 인기를 끌고 있는 프로그램 중에 하나입니다.
공연 두 시간 전, 전 단원이 모여 최종 리허설을 시작합니다. 본 공연 못지않은 경건한 분위기가 느껴지시지 않나요? 지휘자님 그리고 코리안 심포니 단원 모두에게 노고의 박수를 보내드립니다.
그리고 이날 콘서트홀에 총 열 대의 카메라가 동원됐다고 하는데요. 생동감 넘치는 화면을 구성하기 위해 특수 카메라도 두 대나 동원됐다고 합니다.
아티스트의 생생한 표정이나 몸짓, 그들의 땀방울까지 저희가 영상으로 고스란히 전해드릴 겁니다.
이제 공연 삼십 분 전, 열한 시 콘서트가 기다려지는 또 하나의 이유. 공연을 기다리는 동안 맛있는 빵과 커피를 제공해 주는데요. 예술의 전당에게 특급 칭찬요!
힐링이 되고 아, 지금 나가면 그 다음 달이 더 기대가 돼요. 그래서 너무너무 행복하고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.
그러니까 오전 시간에 이제 어, 무료하게 안 보내고 좋은 교수님하고 또 오케스트라 코리아 심포니도 듣게 돼서 너무 행복하고 좋았어요. <laughs>
그 웅장한 그 소리, 그 티비나 이런 데에서 봤을 때보다 너무 환상적이라서 어떻게 말로 표현을 못할 것 같아요.